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제 12회 방송을 마무리할 때요. 이제 제13회 방송은 바닷가에 와서 삿갓조개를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시청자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습니다. 오늘이 음력으로 5월 29일인데요. 이제 매월 음력 초하룻날, 보름날 때가 이제 물이 가장 많이 빠지는 이제 썰물이 가장 좋은 이제 날이거든요. 오늘이 5월 29일인데 이제 초하루가 될라 그러면은 이제 이틀이 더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초하룻날과 이제 음력 보름날을 이제 일곱물이라 그래가지고 물이 가장 많이 빠지는 이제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초하루가 되기 이틀이 모자란 때니까 이제 다섯 물입니다, 오늘이. 그래도 이제 삿갓 조개를 이제 잡기에는 이제 충분히 물이 빠지니까 오늘 이제 삿갓 조개를 잡는 것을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12회 방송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초등학교 5학년 때까지 유소년 시절은 중산간 마을에서 보냈고요. 이제 초등학교 5학년이 이제 겨울방학 때 이제 해안 마을로 내려와서 이제 그 청소년 시절을 해안 마을에서 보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어느 누구보단 이제 중산간의 마을과 해안 마을의 할망 하르방들의 이야기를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물 이제 용천수, 이제 빗물이 땅속으로 들어갔다가 해안에서 솟는 용천수, 보이시죠? 예. <clears throat> 물이 아주 풍부하게 이렇게 흘러나옵니다. 저렇게 이제 그 우물로 이제 먹는 물을 관리했고, 요 두 번째 칸이 이제 야채 씻는 물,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칸이 이제 빨래를 하고 또 그릇을 씻고 그러는 물입니다. 제일 요 끝에 부분에서 어린 아기의 이제 그 기저귀 같은 것을 헹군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빨래를 하고 그랬습니다. 예, 예. 이 세 칸으로 나눠진 게 이게 한 칸 저쪽은 물 마시는 물, 두 번째 칸은 이제 손기 씻는 뒤, 세 번째는 이제 빨래하는 뒤. 야, 삼촌네들이 이거 다 청소해 놔그네, 양 콜콜하게 하신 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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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먹는 물, 성켜는 물, 빨래하는 물.
빨래하는 물, 예, 맞어. 예. 고생했수다. 예, 예, 예. 팡은 허벅 올려놔 물지렁 가는 디구나. 예, 예, 예.
아, 예.
필요한 거지, 그지?
예, 그렇죠, 맞습니다. 아니, 북촌이 가장 깨끗하게 해놔신 게.
예, 수심이 얕은 곳에 들어가서 잡으려고 이제 물안경을 꼈습니다. 이제 바깥쪽에서 잡아도 되지만은 바깥쪽에서 잡으면은 이제 삿갓조개가 많이 없고요. 물속에 잠깐 잠수해 가지고 얕은 곳에서 삿갓조개를 잡으면은 물이 삿갓조개가 많이 보입니다.
예, 여기 이제 삿갓조개하고 고동이 좀 붙어 있는데 삿갓조개가 조금 자네요. 예. 그걸 이제 그래도 이제 <laughs> 예, 잡으면 맛있으니까 예, 잡아야 되겠습니다. 예. 예, 요 바위 틈 사이에 붙어 있는 이제 고동들이 보이죠? 예. 여기에도 이렇게 고동들이 있습니다. 예. 예, 요 이제 벽 틈 사이에 붙어 있는 것은 제주어로 군벗이라 그럽니다. 이 군벗을 잡아다가 이 껍질을 떼가지고 이렇게 회를 해서 먹으면 군벗 물레가 진짜로 맛있는데, 이제 파도 소리보단 더 시원한 용천수 흐르는 소리 들리시죠? 예. 이 용천수는 사시사철 물의 온도가 항상 18도에서 19도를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더운 여름에는 이제 차갑게 느껴지고, 추운 겨울에는 상대적으로 이제 따뜻하게 느껴지는 거죠. 예, 이 용천수의 소리가 너무나 시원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 흐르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담 안쪽에 이제 저렇게 이제 용천수가 이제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예. 1년 사시사철, 예, 하루도 거름없이 똑같은 물의 양으로 매일 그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천년을 흘렀는지 만년을 흘렀는지, 예, 앞으로 만년을 흐를런지, 예, 용천수가 끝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 보말과 삿갓조개를 다 잡은 후 요곳에서 이제 이 용천수의 수심이 한 11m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여기에서 이제 깨끗하게 몸을 씻고, 예, 그렇게 하면 얼마나 이제 시원하겠습니까? 예. 이 용천수는 너무나 시원해서 이제 물속에서 30초 이상을, 예, 견딜 수가 없어요. 예, 오늘의 이 수확량입니다. 아, 예. 예. 아, 이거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laughs> 야, 이거 뭐 보말에다가 그냥 뭐 메옹이, 소도리보말, 뭉게, 아따 깅이는 막 도망가네. <laughs> 집게도 잡고. 야, 이제 이 뭐냐, 삿갓조개가 이렇게 큰 삿갓조개가 있습니다. 아, 예. 아, 삿갓조개 큰 게 상당히 많네요. 예, 예. 아, 예. 엄청나네, 엄청나. 야, 예. 예. 이거 이제, 요거에 한 사람 잡은 겁니다. 예, 예. 요거는 또 제가 잡았습니다. 요거. 야, 삿갓조개. 저는 삿갓조개만 주로 잡았는데, 예, 예. 깅이도 안 잡고, 게. <laughs> 아, 예. 이거 제가 잡은 겁니다. 예. 아, 예. 오늘은 어제보다, 예, 예. 수확량이 좀 많습니다. 예, 예. 아, 예. 아까 조금 전에 이제 잡아가지고 차에 이제, 예, 많이 갖다 뒀고요. 예. 오늘은 삿갓조개도 많이 잡았지만은, 예, 이제 보말도 많이 잡았는데, 예, 삿갓조개를 제주어로 배말이라고 해요. 배말. 배말이라 그러는데, 이제 어제는 이제 배말하고 삿갓조개하고 보말을 잡아가지고 이제 집에서 이제 성게 미역국을 끓여 먹었는데, 소라 있잖아요, 소라가. 소라가 있는데 이 소라는 잡으면 이제 불법입니다. 예, 이제 해녀분들이 이쪽에 이쪽 붙여가지고, 예, 이쪽에 이제 소라가 있는데 이 소라를 잡으면은, 예, 불법이에요. 해녀분들이 양식하는 곳이고 해서 소라는 잡지 않고, 이제 요거는 이제 딱지조개인데 딱지조개를 잡아가지고 회를 해 먹으면은 이제 최고의 별미인데, 예, 딱지조개는 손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 이제 오늘은 딱지조개를 잡지 않았습니다. 예, 이제 하르방 TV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제 하르방 TV하고 여행을 같이 하시면은 이렇게 여행도 즐겁지만은 이제 입도 즐겁고 귀도 즐겁고 눈도 즐겁습니다. 예, 요게 이제 여기 오니까 이게 요 조개, 요 보말이 많이 보입니다. 요 보말이. 요 보말이 이제 상당히 큰 보말이 이제 보이는데 요게 메옹이라 그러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예, 예. 오늘은 이제 그 배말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저, 예, 보말에 이제 보말도 5종류가 있잖아요. 이제 메옹이, 소도리보말, 먹보말, 문데기, 코토데기 이렇게 5종류를 넣고 이제 성게를 넣고 삿갓조개 제주어로 배말을 넣어가지고 맛있는, 예, 된장찌개를 조미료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된장찌개를, 예, 오늘은 끓여 먹으려고 그럽니다. 예, 어제는 이제 그 미역국을 끓여가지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침에 이제 촌에 있는 어머니한테 이제 두 그릇을 퍼다 드렸고, 예, 갖다 드렸고, 이제 좋은 친구한테 이제 한 그릇을 이제 갖다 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집에 가서 이제 된장찌개를 끓여 먹어야 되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도 된장찌개가 <laughs> 먹고 싶으면은 오늘 저희 집에 방문하시면, 예, 된장찌개를 같이 나눠서 먹겠습니다. 예.
<laughs> 아, 오늘의 수확량은 생각보다는 좀 많이 잡았습니다. 예. 요게 이제 삿갓조개, 삿갓조개 모양이 이제 월남 모자처럼 생겼잖아요. 삿갓조개라 부르는 겁니다. 요게 이제 메옹이라 그러는 건데, 아, 메옹이를 너무 큰 걸 잡았어요 오늘. 예. <laughs> 요게 이제 소도리 보말입니다. 예. 소도리는 이제 제주어로 이제 고자지를 소도리라 그러는데 왜 그걸 소도리라 불렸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소도리 보말이고요. 요게 이제 둥근 돌, 이제 단단한 돌에만 붙어 사는 먹보말입니다. 예, 먹보말. 먹보말하고 수도리 보말하고 이제 요 삿갓 조개만 넣어 가지고 성게 미역국을 끓여야 됩니다. 요 메옹이는 이제 넣으면은 이제 좀 매콤한 맛이 있어 가지고 이제 맛이 좀 떨어집니다. 예. 요게 이제 문데기입니다. 문데기. <laughs> 먹으려고 잡은 게 아니고, 사진 찍어 가지고 요게 문데기라는 거 보여드리려고 잡은 거죠. 요게 이제 코토데기. <laughs> 얘가 어릴 때 이제 불렸던 이름입니다. 예, 아주 작은 보말인데 까서 먹으면 맛있긴 하지만은 너무 작아 가지고 좀 까먹기가 좀 그렇죠. 예. 예, 오늘은 이제 생각보단 많은 이제 수확량을 잡았습니다. 예.